바다여 바다여 크디 크던 내 맘의 상처 그대의 앞에선 작디 작은 물거품이네. 오랜 옛날 한 청년이 배를 타고 흘러 흘러 작은 섬 남쪽의 나라에 와서 살았다네. 그 바다에 지금 그대와 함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. 하늘은 가장 빛나는 파란 보석. 바다여 바다여 크디 크던 내 맘의 상처 그대의 앞에선 작디 작은 물거품이네. 하늘이여 하늘이여 작디 작은 내 꿈도 이젠 그대의 앞에서 반짝반짝 별 하나 되네. 세상을 바꾸려고도 해보았고 사람들도 도와주며 세상이 가르쳐주는 대로 살기 싫어 떠났다네. 땅이 떨어진 씨앗이 죽어서 더욱 큰 꿈으로 자라나 고운 열매와 붉은 꽃이 우, 세상을 바꿀 수 없는 건 알고 있겠지. 우, 새벽 네 시에 편의점에서 우는 그대여, 우, 그대의 사랑으로 세상은 일 밀리쯤 우, 아름다워졌을 거야. 그러니 괜찮아. 바다여 바다여 크디 크던 내 맘의 상처 그대의 앞에선 작디 작은 물거품이네. 하늘이여 하늘이여 작디 작은 내 꿈도 이젠 그대의 앞에선 반짝반짝 별 하나 되네. 친구여 친구여 우리가 녹아버린 시간 돌아갈 수 없는 것이 아니라 영원 속에 녹았을 뿐. 이름 모를 꽃과 새들이 있는 먼 먼 남쪽 그는 뚜렷한 눈매의 별과 함께 영원히 살아가네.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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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
안녕하세요. 날씨가 너무 좋네요. 어제는 참, 그죠? 어제 암울했었어요. 저 어저께 도착을 했는데 과연 내일 날씨는 어떻게 될 것인가 할 정도로 너무 좀 무서웠습니다만, 와, 오늘은 거짓말처럼 날씨가 맑아졌죠? 네. 좋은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? 아, 제가 들었던 것보다는 젊은 분들이 많이 계시네요. 아, 아, <laughs> 그렇구나. 네. 아니, 뭐 저는 이제 그 동네, 동네에서 많이들 오신다고 그래가지고, 아니네. 젊은 사람들이 많이 있네요. 네. 네? 아, 그렇구나. 감사합니다. 네. 지금 봐도야지. 안 그러면 이제 저 곧 은퇴해요. <laughs> 농담이야, 농담. 아, 오늘 즐거운 시간 됐으면 좋겠고요. 이 날씨도 만끽하셨으면 좋겠고, 정말 날씨 좋습니다. 그렇죠? 첫 번째는 바다여 들려드렸어요. 저는 부산하면 바다가 떠올라서 어떠셨습니까? 그렇군요. 어, 매우 얌전하시네요. 근데 락페 오신 분들 치고는. 물론 저도 락페랑은 잘 안 어울리지만, 자, 그러면 좀 스타트는 좀 부드럽게 시작을 해봤지만 이제 좀 놀아볼까요? 자, 놀 준비 됐나? 됐나? 간대! 누구나 혼자뿐인 거라고 차갑게 웃음 짓던 그대, 거리엔 온통 혼자뿐인 사람들 웃으며 거닐 때 끝없이 사랑할 순 없다고 차갑게 얘기하던 그대, 어디로든지 나를 보내줘. 떠나가고 싶어. 의미 없이 슬퍼하지 마.
세상은 슬픔뿐이야. 아무것도 남겨두지 마. Don't go baby, 보이지 않는다고 사라진 건 아니잖아. Don't go baby, 날 떠나가지 마. Don't go baby, Don't go baby, 보이지 않는다고 사라진 건 아니잖아. Don't go baby, 날 떠나가지 마. Don't go baby. 누구나 혼자뿐인 거라고 차갑게 웃음 짓던 그대, 거리엔 온통 혼자뿐인 사람들 웃으며 거니네. 끝없이 사랑할 순 없다고 차갑게 얘기하던 그대, 어디로든지 나를 보내줘. 떠나가고 싶어. 의미 없이 슬퍼하지 마. 세상은 슬픔뿐이야. 아무것도 남겨두지 마. Don't go baby, 보이지 않는다고 사라진 건 아니잖아. Don't go baby, 날 떠나가지 마. Don't go baby. 사라진 건 아니잖아. Don't go baby, 날 떠나가지 마.